실제로 지난번보다는 이제 조금 뭐 시선 자체가 완전히 나아진 건 아니지만 그래도 좀 덜해진 느낌이긴 해요. 덜해졌다라는 거는 결과적으로 이제 백스윙 할 때 어깨 회전량이 좀 바뀌는 거죠.
네.
결국에는 이제 시선이 이렇게 바라보는 것과 이렇게 바라보는 것과는 어깨 회전 방향이 바뀌기 때문에 어깨가 회전되는 양도 당연히 따라서 바뀌겠죠.
네. 네.
지금 보면 이 전체적으로 왼쪽 어깨가 들어오는 양을 딱 놓고 보게 되면은 상대적으로 이제 거의 원래 이 배꼽 라인이라고 하죠. 명치 라인 자체 그냥 거의 이 라인에 지금 거의 있잖아요. 왼쪽 어깨 라인이.
네.
백스윙 top 포지션이 이제 이렇게 되게 됐을 적에는 다운스윙 할 때 타이밍 맞추기 위해서는 채를 굉장히 좀 뒤쪽으로 내려야 된다던가 아니면은 하체를 굉장히 많이 써야 되는데, 그 하체를 쓰는 것 자체는 생각보다 뭐 안 쓰시는 건 아니지만 이제 쓰기 위해서 몸을 이렇게 다시 막는 동작으로 이제 공을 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돼요. 결국에는 이제 몸을 막게 되면은 손목이 풀리게 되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뭐냐면 이 지금 백스윙 top에서 왼쪽 어깨가 있어야 될 위치죠.
네.
이 위치가 여기서 우측 어깨가 보이시잖아요. 여기 이 우측 어깨가 안 보일 정도로 우측 어깨가 뒤로 물러나 줘야 다운스윙 할 때 몸을 열고 옆에서 바라보면서 몸도 같이 이렇게 열 수가 있는데, 지금처럼 우측 어깨가 이렇게 남아 있다라는 거는 왼쪽 어깨가 그냥 밑에만 있다는 얘기잖아요.
네.
그러면 여기서 몸을 열 수는 없죠. 그럼 빠지니까.
네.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는 이렇게 막아서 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몸을 우측으로 회전했다가 좌측으로 펼치면서 쳐야 되는데, 이 어깨를 막고 또 왼쪽도 막고, 그래서 손으로 다 조절을 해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타이밍이 살짝 어떻게 보면 조금 빨라지거나 뭐 느려지거나 그렇게 됐을 때 이 편차가 굉장히 커질 수밖에 없다.
네.
원래 이 공 치는 패턴 자체가 상당히 좋아요. 왼쪽으로 딛는 동작하며 임팩 포지션에서 볼을 다루는 능력하고 팔로우 스윙 할 때 뭐 전체적으로 릴리스하는 동작도 상당히 지금 수준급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 몸 동작 자체가 막히는 약간 이렇게 좀 시소의 느낌을 좀 우양우 좌양좌의 느낌으로서 좀 매끄럽게 펼치는 동작으로 바꾸면 뭐 정말 공 수준 있게 아주 높게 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결과적으로 봤을 때 지금 보면 백스윙을 할 때 시선에 의해서 몸을 이렇게 쓰는 경우가 되게 많다는 거죠.
네.
그럼 다운스윙 할 때 몸을 펼치세요 라고 하면 이렇게밖에 안 되잖아요.
그죠? 네. 이거는 안 되는 건 알죠? 하체가 빠져 있고 상체가 달려든 느낌이니까 들었다가 기가 막히게 얘를 집어넣으면서 이렇게 블락해서 공을 치는 패턴으로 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손목은 어떻게 돼요? 풀리겠죠?
네.
네. 막으면 우측으로 가니까. 그래서 결국에는 어떤 이미지냐면 백스윙을 들어서 다운스윙을 할 때 배가 틀어지고 머리는 뒤에 있고, 네. 어깨도 낮게 펼쳐서 이렇게 펼치게끔 만들어주고 싶은 거예요. 몸을 이렇게 펼치면서 쳐야 되는데 자꾸 몸을 막아놓고 칠 수밖에 없는 백스윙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이거를 먼저 표현을 하세요라고 얘기할 수는 없는 거예요, 지금.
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이 모양을 만들어야 돼.
네.
이게 무슨 차이가 있냐면 상체의 위치는 뒤에 있는데 이 위치에 여기에 있는데 골반은 틀어져 있고 어깨도 들리지 않게 여기가 완전히 펼쳐져 있는 거 느껴지죠?
네. 네. 네.
근데 안 달려들었잖아요.
네.
계속 머리 잡고 있어요. 머리 잡고 있어요. 계속. 이렇게 펼쳐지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가 뻥 뚫린 느낌 날 거예요.
네.
근데 체중이 왼쪽에 있어. 그럼 팔로스윙 아크가 엄청 넓어지겠죠. 인사이드로 이쪽으로 최대한 늘어나는 느낌을 바뀌겠죠. 그래서 스윙 스피드도 이래야 더 빨라지고, 이렇게 백스윙을 해서 top 포지션에서 밑에 보시면 우측 어깨가 왼쪽 어깨보다 뒤에 있어야 돼요.
아, 네.
다르죠? 근데 손은 여기 있는데 어깨는 full turn이 되어 있는 거예요. 이게 바로. 밑에 한번 보면 손 가슴 높이밖에 안 올렸는데 완전히 이 상체는 타겟 쪽을 등지고 있잖아요.
네.
그러면 다운스윙 할 때 밑에 보고 배를 좌측으로 틀어볼게요. 네. 쭉 틀어주면 상체는 계속 오른쪽을 보고 있죠.
네.
이 면이 여기를 보고 있잖아요. 그리고 상체는 공보다 오른쪽에 있죠.
네.
근데 얘는 틀어져 있죠.
네.
그럼 여기 공간이 굉장히 많이 느껴질 거예요.
네.
건우님은 다운스윙 할 때 여기 공간이 없죠.
네. 이렇게.
<laughs> 이렇게 돼 있죠. 그죠?
네.
왜냐하면 몸을 막고 있으니까. 하체가 쓰여지고 이 공간이 있다라는 거는 상체가 안 달려들었고, 여기서 이제 밑에 보고 어깨를 편안하게 왼쪽으로 내리면서 이렇게 펼쳐줘야 돼요. 머리가 뒤에 있고 이렇게. 이게 바로 다운스윙의 느낌이에요. 뭔가 다르죠?
네.
이 위치에서 이렇게 되려면 백스윙은 이렇게 들면 안 된다. 이렇게 펼쳐져야 된다. 백스윙 할 때.
네.
그리고 다운스윙 할 때 이렇게 내려오고 옆에서 보고. 그렇죠. 이렇게 펼쳐지면 거의 퍼펙트한 느낌인 거죠. 백스윙의 키는 이렇게 펼쳐서 손을 많이 올리지 않아도 돼요. 다만 우측 어깨가 뒤로 완전히 펼쳐져서 뒤로 물러나 있는데 왼쪽 어깨는 우측 무릎까지 와 있죠.
네.
이게 바로 백스윙 top에서의 상체의 위치예요. 그리고 다운스윙 할 때 여기부터 쫙, 그렇죠. 여기는 계속 이렇게 멀어져야 돼요. 턱에서 올라타는 게 아니라.
네.
그렇지. 그러면은 계속 허리를 움직이면은 어깨가 막힐 수가 없죠. 다시 채 이쪽으로 휘둘릴 수 있겠죠.
네.
머리 더 뒤에. 네, 이겁니다. <laughs> 이렇게 되는 이미지에서 어떻게 하면 얘가 뒤로 빠져줄 수 있는가?
네.
얘가 뒤로 빠져줘야 왼쪽 어깨는 어디로 와요? 우측 무릎까지 들어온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들어와야 될 어깨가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항상 왼쪽 어깨는 full turn이 된 것처럼 턱 밑으로 들어와서 뭔가 느낌은 나 많이 들어왔는데? 근데 보면은 왼쪽 어깨가 배꼽을 안 지나가고 있잖아요. 계속 이러고 있잖아요.
네.
이렇게 들어오질 못하고 있는 거죠.
맞아요.
그 이유가 왼쪽 어깨가 아니라 우측 어깨에 있다. 우측 어깨를 이러고 든다는 게 아니라 뒤로 펼쳐야 얘가 들어온다. 태엽 감듯이. 그렇죠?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시선을 고쳐야 하는 이유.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제 나중에는 피니시 라인도 어깨만 지금은 좀 뭐 펼쳐지는 느낌이겠지만 요 부위, 이 부위가 타겟보다 좌측으로 향해서 완전 오른다리 세우고 완전히 얘가 여기까지 들어가 있는 느낌인 거죠. 버클이 저쪽을 바라보고 있는 거, 여기가 아니라. 그리고 몸이 이렇게 틀어져서 공을 이렇게 바라봐야지 목이 편안한 거죠. 요거는 마지막에 친 거는 거의 제가 원하는 쪽에 제일 가까웠던 느낌이었어요. 뭐가 가까웠냐면 백스윙도 백스윙이지만 다운스윙 할 때 상체가 아닌 배가 틀어져서 상체가 오른쪽에 있는 느낌에서 다운스윙을 처음 한번 한 느낌이었어요.
아, 정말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백스윙이 제일 자연스러웠거든, 첫 번째. 그리고 백스윙 할 때 원래 이렇게 하고 있었잖아요.
네.
근데 지금은 약간 이렇게 바뀌기 시작하는 거죠. 이 모양에서 이렇게. 이 위치에서 백스윙의 이 몸의 이 회전 방향이 좀 달라졌죠.
네.
뭐가 달라졌냐면 이 위치에서 척추가 왼쪽으로 기울어져 있는 느낌이 똑바로 되어 있는 느낌으로 좀 바뀌었고요. 우측 어깨가 뒤로 펼쳐지려고 노력하다 보니까 척추 라인이 이거에서 이렇게 바뀌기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물론 뭐 아주 완벽하진 않지만 아까보다는 왼쪽 어깨 라인이 훨씬 더 조금 더 우측 무릎까지 거의 오려고 하는 느낌으로 바뀌었다. 그러다 보니까 다운스윙을 할 때 이제 여기를 좀 기다리고 이쪽 부분이죠. 배 있는 부위가 틀어져서 조금 상체가 뒤에서 돌고 있는 느낌이 보이죠. 네. 그러니까 나중에 조금 더 개선이 돼야 될 부분이 바로 이 위치에서 이 어깨가 움직이는 방향이 이제 얘가 좀 더 이렇게 가는 이미지보다는 좀 더 이렇게 펼쳐지는 느낌으로 자꾸 구사를 하시는 게 좋아요. 얘도 얘도 같은 방향으로.
수평으로.
이게 아니라.
네.
네. 그러면 지금 보면 아까 제가 얘기했던 왜 공간이라고 표현하는 거 있죠? 이렇게 여기에 대한 공간이 이렇게 유지가 돼서 다운스윙을 하고 있는 게 눈에 보여요. 약간 여기가 굉장히 이렇게 가까웠거든요.
네네.
지금 이렇게 좀 넓어진 느낌이 좀 바뀌었고. 그랬더니 팔로우 스윙 할 때 허리가 들어가는 양이 훨씬 더 좋아졌고, 무조건 왼쪽으로 들어갔다는 표현보다는 회전이 돼서 들어온 느낌이라 얘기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피니시가 딱 보면 이런 피니시는 아주 좋은 느낌인 거죠. 이제 지금 보면 어깨를 많이 꽈야 돼서 얘를 펼친다고 생각했는데 하다 보면 점점 어떻게 바뀌냐면 이렇게 펼치려고 하세요. 이 밸런스랑
네.
요 밸런스는 다르죠. <laughs> 여기서 팔은 이쪽이 아니라 여기. 그리고 다운스윙 할 때 이렇게 들어오는 거죠. 이렇게. 여기 펼쳐지고 상체 오른쪽 보고 있는 느낌.
네.
공 쪽이 아니라 오른쪽에 있고, 그때 어깨는 내리고. 그래서 나중에 쭉 이렇게 펼쳐지는 거죠. 좋아요. 탄도가 갑자기 확 높아지죠.
스매시 팩터도 올라간 것 같아요.
네. 와우. 1.41. 퍼펙트한데요? 그렇죠. 그러니까 하체를 쓰는 느낌 자체가 아예 달라질 수가 있어요. 이제는 쓰더라도 몸이 달려드는 게 아니라 되게 옆에서 보면서 배가 좌측으로 되게 적극적으로 갈 수 있는 느낌이 생기는 거죠.
네.
그게 바로 다운스윙 할 때 공간을 느끼는 방법이에요. 상체로 여기로 누르는 게 아니라 상체는 놔두고 배로 좌측으로 늘리는 느낌. 이렇게 공을 보고 이렇게 다운스윙을 해야 될 걸 이렇게 다운스윙을 하니까 전체적으로 이제 뭐 공이 터질 수가 있죠.
네.
거리는 늘 수밖에 없어요. 이제 takeaway 자체에서 벌써 이 얼굴의 모양 자체를 잘 보시면 이해가 되실 거예요. 내가 도대체 뭐가 문제였고, 지금 이 위치만 딱 놓고 보면은 뭔가 우측 어깨는 가만히 있고 팔로만 들어 올리는 느낌이잖아요. 오른쪽 모니터를 보시면. 그러니까 왼팔로 들고 오른팔은 접어서 올리는 느낌이라면 왼쪽은 뭔가 삼각형 유지한 상태에서 몸을 옆으로 꽈서 드는 느낌이잖아요. 그러니까 벌써 느낌이 다르죠.
머리부터가 다르네요.
네.
엄청.
그러니까 이 위치에서 보면 아예 달라지죠.
꽤 괜찮죠?
네.
이 모양만 놓고 보면 정말 이게 도대체 뭔가 왼쪽에다가 나는 체중에 걸어놓고 그냥 위로 올린 느낌이랑 똑같잖아요.
네.
네. 우측 어깨 모양이 아예 다르죠?
네.
<laughs> 네, 고개 좀 보세요. 네.
또만 봐도 엉덩이랑.
네, 이 느낌과 얘는 좀 요 느낌으로 바뀌는 거죠.
네.
그리고 얘가 이렇게 틀어지고 얘는 이렇게 되는 느낌인 거고, 이거와 이 느낌의 차이인 거죠.
네.
그러면 여기도 밀리겠죠?
네.
상대적으로 여기가 이렇게 움직이기 때문에 얘는 이제 밀릴 수밖에 없는 느낌이라면 얘는 얘를 안 밀리고 감추면서 돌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자, 다운스윙 할 적에 상체가 바라보는 느낌도 얘는 조금 더 치우쳐 있다면 얘는 조금 더 뒤에 있는 느낌이고 얘가 이제 틀어지려고 하는 느낌이고.
네, 네.
네. 이 위치에서도 머리의 모양이 아예 달라졌죠. 피니시 모양 딱 놓고 보면은 얘는 치고 난 다음에 여기서 이 위치에서만 놓고 보면은 이제 이 가슴을 감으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이미지라면 쟤는 배가 틀어진 느낌이라서 상체가 뒤에 있잖아요.
네.
그쵸?
네.
그러니까 목이 벌써 얘는 이렇게 세워져 있고 <laughs> 쟤는 약간 뒤에 있기 때문에 몸을 더 옆으로 펼칠 수 있는 아직 여분이 있는 거죠.
음.
네. 그러니까 얘는 급격하게 이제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몸이 치고 난 다음에. 네. 그러니까 얘는 조금 우측이 이렇게 친 느낌이고 나중에 얘는 조금 더 옆으로 이렇게 틀어져서 더 많이 열린 느낌이고, 네, 피니시 모양도 이미지가 좀 달라지죠.
네.
치고 나가는 거예요, 저거는 결국에는. 네, 피니시 느낌이 아예 다 확연하게 달라진 느낌. 그러니까 얘는 그냥 이렇게 짊어진 느낌이면 쟤는 머리 잡고 몸을 완전히 펼친 느낌이죠.
네. 뭔가 확 돌아간 느낌이에요.
그쵸? 네. 핵심은 백스윙 하면서 우측 어깨가 낮게 옆으로 뒤로 펼쳐져서 확실히 왼쪽 어깨가 들어오셔야 돼요. 네. 그렇죠. 요거는 이제 벌써 볼 컨택도 달라지는 이미지인 거죠. 약간 요렇게 공을 보고 계셔야 돼요. 상체 느낌이. 아직은 끝에서 이 느낌이 있으세요.
네.
네. 그래야 다운스윙 할 때 배를 좌측으로 여기를 쓱 틀고 낮추고, 그렇죠. 낮춰야지 얘가 머물러 있을 수가 있죠. 그리고 그대로 옆에서 보면서 이렇게 펼쳐지는 거죠.
네.
어우, 좋아요. 지금 뭐 컨택은 별로였지만 아주 스윙 패턴 좋아요. 하나도 안 돌려두셨어요. 지금 진짜 좋은 스윙 하셨는데요. 그리고 백스윙 top에서도 왼쪽으로 이렇게 기울어지는 양이 현저히 없었어요, 이건.
음.
그리고 하체를 이제 틀면서 머리 뒤에다 놓고 옆으로 여는 이 팔로우 스윙은 아주 마음에 드는데요.
음.
네.
그렇죠. 몸도 잘 열는데요, 이제 아주.
오픈 마인드입니다.
네, 좋습니다.